안녕하세요. 한사랑교회를 섬기는 황성수 목사입니다. 아, 오늘 저는 여러분과 사람이 무엇으로 사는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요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제일 민감한 것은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아, 그런데 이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가 두 가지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어떻게 해야 잘 살까? 나는 무엇을 공부해야 잘 살 수 있을까? 나는 어떤 직장을 가져야 될까? 나에게는 얼마만큼의 돈이 필요할까? 나는 누구를 사귀며 누구와 결혼을 해야 잘 산다고 할 수 있을까? 우리는 다 이런 질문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두 번째 질문은 제가 종종 장례식장에 가서 묻게 되는 겁니다. 어떻게 살아야 될까가 아니고 어떻게 살았어야만 했을까? 이런 질문이에요. 인생의 마지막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한 주간이든 한 달이든 한 해든 어느 한 긴 기간을 마무리할 때마다 어, 저기 가슴 깊은 곳으로부터 묵직하게 올라오는 질문이죠. 나는 어떻게 살았어야만 했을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마태복음 사 장의 말씀은 바로 그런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시험하는 자가 나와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셔서 배고프신 예수님을 붙잡고 이렇게 시험을 하죠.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마귀는 인생이 굉장히 단순한 것처럼 말합니다. 배고프면 먹으면 되는 거 아니냐는 거죠. 아, 요즘식으로 말하자면 교육 잘 받으면 잘 살 수 있는 것 아니냐. 직장을 좋은 데 다니면은 그거 잘 사는 거 아니냐. 돈이 많으면은 우리 잘 살 수 있는 것 아니냐. 그런 거예요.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우리의 생명이 음식의 풍성함에 달려있는 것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물론 떡이 없어도 된다는 것은 아니죠. 떡으로만 살 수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아, 이 말씀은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 없다면 너희가 잘 먹어도 돈이 많아도 그건 제대로 사는 게 아니다. 목숨은 붙어 있을지 모르지만 그런 삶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아니라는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보시기에 살아있다라는 것은 나의 육체가 육십 년, 칠십 년, 팔십 년 그저 생물학적으로 숨쉬고 버티는 것이 아닙니다. 그거는 목숨이 붙어 있을지라도 이미 사망한 거죠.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에게는 생명이 있는 겁니다. 말씀으로 세상과 생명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말씀을 가진 이들에게는 생명을 주시, 주시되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산다라는 것은 바로 그러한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러시죠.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냥 사는 것과 더 풍성히 사는 것 사이에는 차이가 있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요, 우리는 그냥 의미 없는 인생을 살다가 그냥 사라지게 될 겁니다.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제대로 살게 하시려는 것이었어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먹고 순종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소중한 시간을 비실비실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만 따라다니다가 아쉬움을 남기고 죽지 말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룰 수 있는 일들을 하고 영생을 얻읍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자가 정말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여러분이 진짜 똑똑한 사람들이에요. 세상의 헛된 논리와 위협에 눌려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자유함을 얻어서 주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며 진리를 전파하며 하나님께서 모든 믿는 자를 위하여 디자인하신 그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